내년부터 양육과 혼인세금 공제가 늘어납니다. 팔 세 이상 자녀 두 명을 둔 거주자 세액 공제액이 삼십오만 원으로 늘어나고 결혼하거나 출산할 때 증여재산을 추가 공제받을 수 있는 제도도 국회 상임위 문턱을 넘었는데요. 황상현기자가 국회 기획재정위 류성걸 조세소위원장을 만나 자세한 내용을 들어봤습니다.
네, 저출산 문제가 이제 정말 피부로 와닿고 있는데요. 혼인과 출산을 장려하기 위한 세액공제가 확대되죠. 어떤 내용들이 좀 포함되어 있는 건가요?
첫 번째는 혼인 출산 증여세, 증여재산 공제를 이제까지는 없었는데 새로 신설을 했습니다.
네.
일억 원까지 신설을 했고요.
예.
또 영유아 영 세에서 육 세까지 의료비 공제를 지금 현재 십오 퍼센트를 해드리는데 세액 공제를.
예.
근데 이게 한도가 있었어요. 칠백만 원까지.
예.
근데 이 칠백만 원까지 한도를 없앴습니다.
예.
자녀 세액 공제라 해서 지금 첫째, 둘째, 셋째 이렇게 자녀가 있는 경우에 첫째의 경우에는 십오만 원, 둘째의 경우도 현재 십오만 원 되도록 돼 있는데 이걸 오만 원 더 올렸습니다.
지금 말씀하신 내용이 아직 국회 통과가 다 된 것은 아니죠?
지난 십일월 삼십일 날 상임위 그게 기획재정위원회에서 합의 처리를 했습니다.
네.
그런데 그날 밤까지 최종적으로 의결을 상임위에서 법사위를 거쳐 해야 되는데 법사위로 넘겼습니다만 그날 밤 열두 시까지 법사위에서 처리가 안 됐기 때문에 현재는 본회의 입구에까지 자동 부의가 돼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
네. 지금 예산국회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시도는 물론 뭐 전국이 그 예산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 그 요번에 이제 긴축 예산을 하니까 시도 예산도 내년에 기대 많이 줄 걸로 보여지는데
대구시를 포함해서 지역에 있는 분들이 다 지금 어, 국가 예산이 어떻게 되는가 지금 초미의 관심사로 지금 쳐다보고 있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긴축은 아니다 하더라도 필요할 땐 써야 되죠. 그런데 재정 건전성이라든지 또는 어, 국가의 그 살림살이 차원에서 보면은 조금 이번에는 과거보다는 조금 어, 타이트한 그런 예산이다, 이렇게 말씀드렸어요.
좀 줄어들 걸로 보시는군요. 예, 이제 물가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정말 월급 빼고는 안 오르는 게 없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인데 정부 여당의 대책은 무엇인가요?
이 물가가 오르는 원인을 보면은 수요 측 요인도 있고 공급 측 요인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물가는 사실 두 가지 양 측면에서 다 원인이 있기 때문에 어느 걸 잡아야 될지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.
네.
그래서 정부에서도 어, 기본적으로는 어, 각 개별 품목에 대해서까지 지금 현재 협조를 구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어, 일단은 품목에 관련돼서 예를 들어서 뭐 어느 품목은 어느 부처가 담당하고 또 어느 어, 서기관은 뭐를 담당하고 이런 말까지 있는 거는 그만큼 물가가 안정돼야 된다는 그런 절실한 상황이다, 이런 말씀 드릴게요.
네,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